여기거든? 너구리 봤던데?
어. 밤에 나오잖아, 근데 또.
이거 밤이었나, 아까가?
약간 새벽?
새벽? 여기서 한숨 잘래?
잘 때 있어?
야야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왜, 왜, 왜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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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 또 뭐.
어, 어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잘못 봤네. 미안. 이쪽으로 한번 쭉 다녀볼까? 뭐가 있나? 사슴.
아, 저게 비행기 잔해 모습이구나.
와, 저 뒤에. 안 추우세요? 아니,
얘 아까 내가 잡던 애 같은데? 불타 있네.
검은데?
내가 아까 화염병 던졌거든.
아,
빨리 죽네.
비행기 잔해가 있다고?
자네 맵에 나오는 것 같지 않냐?
어디?
맵에 안 보여?
뭐 말하는 거지? 너 맵 하얀색이지?
비행기 머리
비행기 머리가? 저게 비행기 머리야?
아닌가?
응? 나, 나 근데 맵이 너무 허해서 안 보여, 잘.
야, 우리 뭐 어디가 이제?
어, 지금 지도 제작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돌이 많은데 동굴이 있다고. 네, 설산 동굴은 아직 가면 안 된다니까. 일단,
입구가 아예 없대 아직.
아, 그래?
엔딩을 봐야 생긴다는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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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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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스태미나 없을 때 꼭 오네. 짜증나게. 야, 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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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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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
막, 막기 하고 있어, 막기.
아니, 너 어디까지 갔냐?
나?
겁나 멀리 가셨네?
나 맵 열고 있어.
아니, 매, 나 지금 세 명인데?
응.
네 명, 네 명이 달려드는데.
나도 아까 그랬어.
아, 그래서 나 버리고 이제 나 미끼로 가신 거야?
나왔어, 나왔어.
나 피 지금 겁나 달았는데.
와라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
아, 씨, 깜짝아. 이게 방어력이 아예 없네. 이거는, 이거, 뭐냐, 방한복 입고 맞으면은 피 그냥 바로 달아.
어, 엄청 아프네?
어,
집 갈래?
집 가자. 이 집 어디야, 근데? 아!
쪽. 오, 나 피.
멧돼지다. 멧돼지 고기 가져가야지.
너지? 어. 아이씨, 깜짝아. 가자. 우리, 우리 본가 가는 거, 아!
어, 본가.
아!
왜, 왜, 뭐야.
우와, 씨, 뒤통수 맞았어. 아, 저, 깜짝이야. 아, 나 갑옷 입어야겠다.
도망간다, 씨.
갑옷 입어야겠어. 이제. 안 되겠어. 아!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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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왜 가?
아, 나 갑옷 입고 있었는데. 어, 너 어디야?
나 앞에 있어.
아, 괜찮아. 나 갑옷 입어서 많이 안 맞았어. 아, 쟤 계속 쫓아오는데? 아이씨, 진짜.
존나, 너만 존나 쫓아오네.
그만 좀 오라고. 아, 왜 이렇게, 나, 아, 왜 이렇게 붙어대? 사람탱이냐? 여기, 어, 여기 또 무슨 마을이었지?
아, 멀다, 멀어. 어, 천 파밍, 천 파밍.
여기,
우리 파밍 하던 데 아니야, 여기?
그런가? 여기 로프랑 뭐 천이랑 많을 텐데?
그니까.
아, 로프밖에 없어. 저 도대체 야구공은, 아씨, 뭐야. 야구공은 왜 있는 거야? 나 놀려고? 데미지도 없고 야구공.
뭐해, 넌. 뭐해, 뭐, 뭐해, 뭐해, 뭐해.
아, 너도 때리냐? 아유, 저, 나만, 나만 다 때리네, 계속, 얘네가. 짠나게. 어, 스프레이.
다른 데인가, 여기?
아, 깜짝아. 와, 아유, 죄송합니다. 아, 아유, 아유, 죄송합니다.
주인 왔네.
왜 빈집 털다가 <laughs> 걸렸네. 죄송합니다. 아이, 이, 조, 조금만 가져갈게요, 이것만. 아,
이제 여긴 저희 집입니다.
우리 집이야, 이제 우리 집이야, 우리 집이야, 우리 집, 이제.
<laughs>
이 새끼야, 어?
이제 이, 이 차는 제 차입니다. 어, 왜 안 죽어?
아, 아. 좀, 죽, 좀, 죽어, 마. 또 없지?
야, 우리 modern bow farming하러 갈래?
뭐, 뭐?
Modern bow?
그런 게 있어?
어, 현대활? 근데 난이도 좀 극혐이야.
아, 그, 파밍하는 데가?
어.
왜? 애들이 많아?
어디냐면, 아, 뭐야, 이거 또.
왠지 여기 있을 필인데? 아, 여기 있다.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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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활 있어?
어, 활 있어. 야, 근데 나가는 길이 없어. <laughs>
퍽이네. 아, 약이라도 있어서 다행이다.
이거, 이걸 되돌아가야 된다고? 이거를? 와, 미쳤다. 야, 불, 야, 몸 좀 녹여. 일로 와. 아, 현대적인 활. 와.
그죠? 어, 어, 활이 멋있어졌어. 근데 석궁은 아예 또 못 쓰네. 아, 고기 불다.
여기 화살도 있을 텐데?
화살 있었어. 나 먹었는데? 있네. 맞네. 화살.
아.
아니, 뭐, 가방 까면 이제 옷밖에 안 나오냐? 어, 잠깐만. 나 되게 좋지 않은 소리를 들었는데, 방금. 아니, 뭐가 올
아, 여기 어떻게 다시 나가?
만한 곳은 아닌 것 같고. 잠깐만. 아, 진짜 돌아가야 돼?
산소 채웠냐?
어, 산소는 채웠어.
자.
네. 어, 잠깐, 잠깐만. 바로고?
음.
어, 더 먹을 거는 없지?
근데 애들 잡으면서 와서 그냥 갈 수 있지 않을까?
그러겠지? 어, 편하게. 아, 근데, 하, 길다.
멀긴 멀어.
진짜 멀다. 기억나?
뭐가?
길.
아니?
걱정 마. 나, 나도 기억 안 나. 잠수복 벗고.
왼쪽.
아, 춥대. 잠깐만. 이거, 이것 좀 해야겠다.
아, 여기서 어디지?
일로 와봐.
여기다, 여기다.
맞아. 맞아. 너, 너 왜 라이터를 안 들고 다녀?
시체 따라가면 되겠다, 시체.
불 들고 다녀?
여기서 아, 올라가야 될 텐데.
더 가야 돼. 더 가야 돼, 더. 저장 한번.
아,
아?
아, 거기 아니야. 일로 와.
뭔 소리야 이건 또.
그, 저, 거기 가만히 보고 있으면 이제 변종들 왔다 갔다 한다. 다른 동굴이랑 또 이어지는 그 구간인가 봐.
여기 아까 지나갔냐 우리?
어, 아니, 기억, 금붕어세요? 이 유적 저거는 뭐,
아, 여긴 지나왔네. 기억나네. 그냥 위로 계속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?
어, 올라가면 돼. 아, 집에 언제 가? <laughs> 포탈 있었으면 좋겠다, 포탈.
<laughs> 포탈인데 집에 안 가고 <laughs> 계속 여기 있어.
아,
아, 한 번에 나가는 데 없나?
없어. 또 기억 안 나지.
기억나 여기.
클라이밍.
헛! 크, 지렸다. 아이, 그거 언제 하고 오시려고요.
왜?
나처럼 점프를 하셔야지.
점프가 돼? 아, 진짜? 오, 그 옆에도 점프해봐.
아까 쓴 데도 되는데 거긴 너무 멀 것 같아.
그 옆에도 점프해봐.
여긴? 야!
거기 안 돼?
이거, 아,
이거 건너야 돼. 건너야 된다고. 클라이밍 하면.
여긴 뭐지?
거기 가보게?
어,
어, 그럼 나도 가봐야지. 나 아까 되게 궁금했는데.
궁금해졌어. 여기가 나가는데 빨리 가는 길 아닐까, 왠지?
아, 그러진 않을 것 같아.
크흠.
음.
여기 그냥 다른 데 같은데?
우리 나가려면 한층 더 올라가야 돼.
뭐야? 야, 저 앞에 뭐야?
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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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뭔데, 뭔데, 뭔데?
아, 테니스 라켓.
아, 여기도 뭐 파밍하는 거.
만복, 만보개 주웠어.
만보기? 어? 오, 만보기는 왜 필요하지? 여기 길이 있다.
뭐야, 만보기 어딨냐? 아, 있다. 걸음수 측정되네.
여기, 여기 클라이밍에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고.
어, 스프레이. 와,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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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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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아, 나한테 왜 또 오냐? 야, 나 스프레이 든다, 너. 조심해라. 야, 근데 이게 현대적인 활이 뭐 더 세고 이런 건 아닌가 보네?
더 빨라.
아, 빨라? 불태웠어, 잡았어.
잡았어?
어. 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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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빠른데? 또 있어?
아, 이게 발사가 빠르다고.
어.
나이스. 아, 나 스프레이 다 써버려야겠다, 여기서. 새거 있는데. 아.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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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야, 야, 뭐하는,
아, 너가, 너가 나 불 쏘는데 그 앞에 왔어.
뭐하는, 아니, <laughs> 아니,
파이어백.
아, 잔인한 새끼들.
테니스 공을 뭐 몇 개를 하는 거야?
아이씨.
얘네 약간 좀 예술가 같다? 테니스, 테니스 공이랑 라켓으로 지르나. 아하, 불 붙였어. 다 썼다, 아싸. 스프레이 새 거. 나이스. 아, 안 보인다. 응, 칼 들어야지. 미안해, 나 저 고의가 아니었어.
어,
왜, 왜, 왜. <laughs> 그냥 공 던짐. 너 테니스, 테니스 라켓 주웠냐?
뭐가 더 있나? 어디 있는데?
저기 아까 그 시체, 테니스 공 시체 저기 일로 와봐. 나 테니스 라켓, 라, 라, 라켓을 먹었거든?
나 다 먹었는데 왜 안 보이지?
이것도 무기야. 그거 보임?
난 안 보여.
너 그걸 먹었나 보네. 가방 왼, 가방 왼쪽에 있어.
템창 어디 있어?
없는데?
없다고? 나온 마운드?
아, 여기 있다.
들어봐.
<laughs> 이걸로 되나?
들어봐, 들어봐. 던진다. 하나, 둘, 셋. 아, 하지 말자.
여기 뭐가 있나?
일단 천. 어? 아씨, 깜짝.
와, 진짜 자꾸 이게 제
불 좀 붙여놓고.
뭐야, 여기 나가는 길 없네.
끝이야, 여기가? 아, 이 사람 불쌍하다.
하...
야, 무슨.
그러면
끝이야, 여기?
전기톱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그러게. 아이, 불쌍한 사람. 갈까? 테니스 라켓 얻었으니까.
가자.
여기 뭐 그냥 라켓 주스러 오는 데 같아.
음, 라켓이랑 만보기 나오는
어. 야, 만보기에는 도대체 뭐가 필요한 거지? 왜 필요한 거지, 만보기가?
저거 그거 깰 때 필요하대.
뭐?
도전과제.
아, 진짜? 여기 아니야.
어? 여기 X 탈 수 있다.
야, 여기 타고 가도, 아, 못 건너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길이 아니야. 근데 가볼래? 궁금한데? 살짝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약간 사라졌어. 음, 예?
돌연변이 있는데 위에?
돌연변이가 있다고?
그래서 갈 수 있나? 어? 오, 떨어질 뻔했네. 씨.
여기 길이, 아, 여기까지 또 가는 거구나.
어, 뭐지?
또 올라가는 거야. 아, 배고파. 배고프고 지금 또 추워하는 것 같은데, 얘가. 어, 잠깐만.
<laughs> 너한테 어그로 다 끌렸는데?
아!
야, 너 죽겠다 잘못하면.
아, 나한테 왜 그러세요?
이 상태에서 못 던지나?
어, 못 던져, 못 던져. 아, 이씨, 짜증나. 어!
왜, 왜, 왜?
우와! 낙사할 뻔.
쟤네 떨어진 것 같은데?
아, 진짜?
안 보여. 그냥 가도 될 듯?
아, 스낵바를 되게 많이 챙겼구나, 아까. 로프, 로프 챙겼어?
어, 챙겼어. 여, 여기도 있어.
아, 여기 로프 많네. 조명탄이랑, 일단 조명탄이랑, 로프랑. 아, 로프 아깝다.
와, 이거 천 개 많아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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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딘가요? 그곳이? 오! 좋다, 좋다, 좋다. 뒤에도, 뒤에. 뒤에 한 번 더 봐.
와우.
어, 여기 길이다.
어? 나갔는 데인가? 뭐야 이거.
어, 아닌데, 여기, 어, 좋다.
음료수.
처음 오는 길 같은데, 왠지 밖이랑 연결될 것 같아. 여기로, 아, 아.
어, 여기 아까 맨 처음 들어온 데 아니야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그리고 여기서 이제, 어디로 가야 돼?
다 왔네.
아, 일로 나가면 되나? 다 왔다, 다 왔다.
맞네, 맞네.
아, 근데 밖에 밤일 것 같다, 왠지. 아, 수확이 꽤 크네, 오늘.
오늘 괜찮은데?
되게 꽤 괜찮은데? 방한복도 만들고.
방한복에 모던 보면 할 거 다 했는데.
많이 했네. 뿌듯하다, 오늘.
다음에 엔딩 가자.
그러자. 갈 수 있을까?
지금 갈래?
지금? 안 돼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.
어, 이거 시체.
아니, 이거 너무 불쌍하지 않냐? 아, 이거 반이 쪄, 짜게졌구나.
어.
이거 봐봐.
아, 이걸 어떻게 이렇게 짜게 했대.
어, 근데, 어, 씨.
집 가자.
완성?
막대기가 왜 하나가 안 들어가지? 아, 됐다. 완생.
완성?
완생.
어, 아, 끄자, 이제. 자, 이제 시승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아, 왜 또 안 타지냐? 됐다. 오,
속도가 좀 안 난다.
어, 느려. 야, 이거 왜 이렇게 좌우로 부딪히냐? 야, 겁나 느린,
이게 너무 낮아. 이게 이렇게 빼려면 진짜 저 타워에서 내려오던가 해야 되나.
겁나 느린데?
음.
아, 또 안 타져. 어, 됐다. 아니, 너무, 너무 좌우로 흔들려. 이거 뭐, 뭐야? 물에도 안 들어가고. 아, 이게 항상 보면은 노력에 비해 결과물이 사실 좋지가 않네.
음.
좀 더 분발하셔야겠어요.
오케이, 여기까지.
오늘 여기까지. 어, 토끼만 잡아서.
야, 니 거 걸리냐?
내 거 걸리지 않을까?
타볼게 내가.
딱 봐도 걸려 보이는데? 야, 얘네 이제, 아, 일, 일로 못 넘어오겠다. 아, 넘어오겠다, 일로. 점프력이 좋으니까 애들이. 걸리지?
<laughs> 오, 나 날았어.
걸리잖아. 어?
<laughs> 날았어. 낑겨서. 야, 근데 여기 살짝 한번 멈추는 게 낫네. 안정적이네.
뭐라고?
아, 너무 힘들어, 이거.
너는 설계를 하지 마.
아.
자자, 이제. 아, 애들, 애들 온 것 같다.
야, 뭔가 멋있다. 장식품 같고.
이거 뭐지, 이거?
뭐.
아, 나무 위에. 야!
어?
쟤네 걸어 다니잖아, 여기. <laughs>
<laughs>
여기 걸어 다니잖아.
미친.
미친.
아니, 쟤 갇히네, 저기.
아이씨, 미치겠다, 진짜. 아, 이 새끼.
아니, 뭐야.
화염병 던졌어. 난 피하지. 또 어딨어?
와, 세긴 세다.
아, 왜, 왜 이렇게 렉 걸리냐, 또.
그 말인즉슨 내가 여기서도, 아, 이게 밖으로 안 나간다, 화살이.
아, 왜, 왜 또 갑자기 렉이 걸려.
걸린, 걸린다.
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시죠.
네.
애들 뭐 들어오진 않을 것 같고. 마무리하자, 여기서.
네.
일로와, 저장하고. 저장하고. 가자. 빨리 와. 아, 저기요.
<laughs>
아이, 저기요. 빨리 해. 고생했어. 나 끈다. 저장 빨리 해.
됐어. 수고염.
음흠.